안녕하세요, 미니메이커입니다. 오늘은 젤리 괴물 삼 탄을 리뷰를 한번 싸볼게요. 오백 원 있고요. 말랑말랑하다네요. 이렇게 봤을 땐 진짜 연기가 자르르 흐르고요. 대박. 그리고 꺼내봤을 때는 음, 모양이 딱 잡히네요. 그렇다는 거는 이제 몰드도 잘 되겠다는 소리죠. 네, 몰드를 한번 해볼게요. 몰드가 잘 돼요. 그리고 젤리몬스터처럼 젤리 괴물도 몰드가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. 네, 탱탱해요. 진짜 젤리몬스터랑 갖다 놓으면 진짜 똑같아요. 네, 흐르는 걸 한번 비교해볼게요. 똑바로 세운 다음에 네, 이렇게 잘 흐르고요. 풍선을 불었는데 풍선도 진짜 잘 돼요. 풍선마저 탱탱하고요. 풍선이 터졌을 때는 되게 신기하게 모양이 딱 잡히면서 풍선이 터지네요. 네, 기포는 풍선 한번 불고 나면 좀 많은 편이라서 이렇게 좀 이렇게 풍, 기포를 터뜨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미니메이커 젤리 괴물 삼 탄 리뷰를 끝내겠습니다.